저보다 세 살 많은 동생이 저에게 쌍욕을 해요. 그 이유는 얼추 알고 있어요, 언니는?
제가 물건을 많이 뺏었어서 그런 거.
음, 처먹을 만하네요, 그러면.
제가 노력을 해야겠네요. <laughs>
아니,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회개를 해야 돼요. 저희 집은 제가 막내 누나하고 너무 많이 싸운 것 같아요. 김미자인데 엄마가 이제 남자아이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낳는데 봐라! 달렸다! 이제 엄마가 저를 엄청 편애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요즘 걱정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저보다 세 살 많은 동생이 저에게 쌍욕을 해요. 내가 언니인데 이놈의 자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나이가 스물여섯이 되었는데도 욕을 먹고 살아야 하는 걸까요? 어떻게 하면 동생의 나쁜 버릇을 고쳐줄 수 있을까요? 우리 오늘 여성분은 누구랑 오셨어요?
혼자 왔어요.
혼자?
네.
음, 스물여섯 살이 강연 이렇게 듣고 콘서트 오는 거 쉽지 않은데 어떻게 하다 오게 됐어요?
음. <laughs> 소중한 사람이 선물 줬어요. 여기 강연 한번 와보라고.
아, 남자친구가?
음, 아니야. 그냥 잘 챙겨주는 오빠가. <laughs>
지금 장난쳐요, 저랑? 나도 오십 살인데 그거 못 알아들을 것 같아요? 잘 챙겨주는 오빠가 무슨 사회복지사도 아니고 사만 사천 원짜리 이런 거 가라고 그렇게 해요? 전도하려고 그러나? Anyway, 동생은 그러면 남동생이에요, 여동생이에요?
여동생도 있고 남동생도 있는데 여동생이 조금 많이 험악해요, 성격이.
아, 옛날에도 이랬어요? 최근에 이런 거예요?
옛날부터 그랬어요.
그 이유는 얼추 알고 있어요, 언니는?
음. 제가 물건을 많이 뺏었어서 그런 거.
음, 처먹을만 하네요, 그러면. 이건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 동생 물건을 돌려주고 사과를 해요.
제가 노력을 해야겠네요. <laughs>
네. 아니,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회개를 해야 돼요. 회개는 유턴이라는 뜻이거든요. 제가 저희 막내 누나랑 이제 한 살, 두 살 차이인데 저희 집은 제가 막내 누나하고 너무 많이 싸운 것 같아요. 이제 누나인데 김미자인데 그 왜 싸웠냐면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거에는 이유가 있잖아요. 이유 없는 건 솔직히 없잖아요. 근데 이제 엄마가 아들을 하나 더 낳으려고 하다가 딸을 셋을 낳았어요. 그래서 시어머니한테 너무 핍박을 받은 거예요. 주변 사람들한테도. 약간 언어와 그 보이지 않는 언어로 아유 가난한데 애들은 처놨고 막 이런 눈을 엄청 받은 거예요. 수십 년을.
그래서 이제 아이를, 남자아이를 하나 더 낳고 싶은데 큰 아이를 버탈 제사도 많고 하니까 그러다가 이제 낳는데 또 김미자를 낳은 거예요. 김미자가 되게 예쁘거든요. 예쁜데 엄마 눈에는 그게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이 딸이 나서 엄마는 너무 힘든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쟤를 갖게 됐대요. 그래서 저를 떼려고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또 여자하면 이게 너무 애가 딸이 다섯 명 되니까. 그러다가 엄마가 이 층에서 떨어졌는데 그때 이제 하혈을 해서 병원에 가보니까 이제 애가 있다. 그래서 이제 그 하시는 분이 남자애 같다, 뭔가 모양이. 그래서 나라. 그래서 낳는데 이제 남자아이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이 아이는 자기의 그냥 단순한 아들이 아니야. 이 서러움에 대한 면류관이 된 거예요. 그냥 봐라! 달렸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게 자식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자식이 아니야. 엄마의 삶에 십 년, 이십 년의 서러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가 저를 엄청 편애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김미자는 그 전까지 자기가 막내여가지고 사랑을 받았는데 애가 나오니까 엄마가 얘만 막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렸을 적에 그 성냥꽉 있잖아요. 그 팔각정처럼 생긴 거. 안에 성냥 꽉 들어있는 거. 그 누나들이 이거를 하나씩 탁 키고 가는 거예요. 그 이제 저도 어리니까 누나들하고 이렇게 탁 했는데 이걸 애가 이쪽에다 던져야 되는데 개념이 없으니까 탁 놓으니까 그 성냥꽉 꽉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불똥이 탁 떨어졌네요. 근데 애가, 그럼 이제 누나들이 애를 가져와야 되잖아요. 누나들이 가만히 있었네요. 그 애가 팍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 눈썹하고 여기하고 여기를 태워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누나들이 어? 엄마의 면류관. 이거 안 된다. 그래서 가위로 여기를 다 잘라버렸어요. 애를. 엄마가 모르게 하려고. 그래서 엄마가 시장에 갔다 와가지고 아이고 우리 똥인데 어? 애가 뭔가 이상한 거야. 이게 내 애가 맞긴 맞는데 어? 저기서 봐. 뭐 약간 애가 모나리자 같이도 되고 그래가지고 그냥 누나들 개, 작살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누나들은 제가 더 미운 거예요. 김미자는. 저 새끼가 나와가지고 난 완전 찬밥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뭐라 그러면 김미자가 막 대들더라고요. 그럼 또 저는 희한하게 아들이라고 왜 엄마한테 대드냐고 막 머리를 막 머리 이렇게 막 뽑고 막. 그럼 누나한테 너 왜 누나라고 안 하냐고. 한 살 차인데 뭐가 누나냐. 그냥 미자지. 그래가지고 또 이제 미자하고 또 싸우고. 그래서 막 나중엔 어떻게 너 같은 거랑 한 집안에서 내가 태어났는지 모르겠다 막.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랬잖아요. 제가 교회 다녔는데 김미자가 저 교회 다닌다고 엄청 핍박을 하더라고요. 우리 집 제사 지내는데 너 왜 교회 다니냐. 그래가지고 교회 다니면서 사이가 더 안 좋아져 버렸어요. 그러다 어느 날 교회 갔는데 목사님이 마지막 날에 너의 가족의 피값을 너에게 찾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김미자의 피값을 왜 나한테 찾나 싶더라고요. 안 되겠다. 이제 내가 전도 한번 하고 듣고 떨어지라고 그래야지. 그래서 그날 저녁에 바로 가가지고 전도를 했네요. 근데 김미자가 교회를 나오겠다는 거예요. 전 속으로 이건 아닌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나는 전도하려고 한 게 아니라 듣고 떨어지라고 얘기한 건데. 근데 그 김미자가 누나 고삼 저 고이 때는 같이 새벽기도 같은 걸 갔어요. 그리고는 이제 누나가 신학교를 가더라고요. 그리고는 인도 국경 지역에 자기 혼자 선교사로 가더라고요. 그 지금은 목사님 사모님이 됐어요. 그리고는 사람이 완전 달라지더라고요. 아마 동생이든 언니든 그렇게 될 거예요. 근데 그러려면 좋은 만남을 가져야 돼. 사람은 그냥 바뀌진 않거든요. 사람은 좋은 만남을 많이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이 그랬잖아요. 당신이 누군지 알고 싶으면 당신이 먹는 음식을 나한테 알려달라고. 그럼 내가 당신이 누군지 가르쳐 주겠다고. 근데 사람은 입으로만 먹지 않고 눈으로도 먹고 귀로도 먹거든요. 그러니 좋은 거 정기적으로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얘기, 아름다운 얘기, 사랑스러운 얘기, 따뜻하게 바라봐주는 얘기. 처음에 어색해도 자꾸 듣다 보면 그게 저희 안에 언어를 만들 겁니다. 동생한테 영상 메시지 한번 합시다.
잘하자, 이민영.
감사합니다.
저에게는 오 년 정도 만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오 년이란 세월 속에서 사실은 설레임이라는 감정을 많이 잊고 만났던 것 같습니다. 오늘 그녀가 처음 만났던 그 순간처럼 단발로 깜짝 커트를 하고 왔습니다. 예전 생각이 새록새록 나고 다시 한번 설레는 감정이 들었습니다. 꼭 설렘이 사랑을 표현하는 단어는 아니지만 오 년을 만나도 예쁜 모습 보여주려고 노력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잘 만나보자 하트를 보내며 응원 부탁드립니다. 어디서 만났는지 어떻게 만났는지 짧게 소개해 줄 수 있어요?
군대 휴가 나와서 이제 초등학교 때 친구랑 이제 술 먹었는데 그때 이제 같이 데리고 온 친구였어요. 그때 그래서 첫눈에 반해서.
아, 첫눈에 반했다니까 여자친구. 이 새끼 주댕인 살아가지고 씨. 합격이야 이 새끼야. 그럼 군대에 있는 기간 동안 여자친구가 기다려준 거네요?
그건 아닌데 이제 말년 휴가 때 좀 결심을 하고 이, 이, 네, 더 만나고 싶다 얘기도 하고.
얘기를 했어요? 그때 여자친구가 뭐라고 했나요?
뭐라 했어?
첫눈에 반하는 느낌은 어떤 느낌입니까? 국민학교 동창이 네. 친구를 자기 친구를 데리고 온 거네요.
네, 그냥 술집에서 같이.
술집이었는데 지금 여자친구가 들어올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그때 꽃무늬 원피스를 입고 왔는데
아, 옷도 다 기억하시네.
그때 이후로 안 입더라고요. 근데
아, 그래서 어떻게 고백했습니까?
표현 많이 하려고 하고 더 이렇게 가까이 가서 얘기도 많이 하고.
음. 아우, 얼마나 좋아요. 오 년, 오 년 만나서 이렇게 설레이신다는 게. 여자친구한테 영상 메시지 한번 합시다.
어, 오 년 동안 이렇게 옆에서 취업 못했을 때부터 먼저 취업을 해서 나 이렇게 밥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뒷바라지 같은 느낌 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 이제는 내가 또 취업을 한 상태고 하니까 내가 더 많이 사고, 어, 이렇게 오 년이 지나도 설레는 모습으로 해주려고 많이 노력해줘서 너무 고마워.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여러분. 마지막에 안녕으로 끝낼 거예요.
고마워.
고마워. <laughs> 네, 감사해요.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삼십구 세 여성입니다. 저와 언니는 어릴 때부터 전남 보성 외조부모님께서 키워주셨습니다. 아빠는 제가 돌 전에 돌아가시고 엄마는 돈을 벌러 서울에 가셨어요.
그 후에 엄마는 재혼을 하셨고 언니를 초등학교 삼 학년에 데려갔어요. 저도 곧 가겠지 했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할머니께서 키워주셨습니다. 성인이 되어 제 안에 분노가 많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작은 일에도 큰 걱정이 많습니다. 그런 제게 지금의 남편을 만났고 남편은 저를 다시 키워줬습니다. 투정을 받아주는 아빠로, 따뜻한 남편으로. 그래서 이렇게 잘 컸습니다. 저의 사연은 긍정적이라 안 뽑아주시겠죠? 뽑았다. 아버지는 아예 기억이 없으시겠네요, 우리가.
사진도 한 번도 못 봤어요.
음, 사진도 못 보시고. 오늘 저 여기 오기 전에 이제 인공와우 회사에서 세미나가 잠깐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저희 아버지처럼 인공와우를 하시고 싶어 하거나 하신 칠십 대 아버님들이 몇 분이 오셨어요. 근데 제가 강연을 하다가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됐어요. 그런데 요즘은 덜하지만 예전에는 제 눈이 슬퍼 보인다는 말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오늘 알았어요. 제가 아버지가 있으나 아버지랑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뭔지를 잘 모르거든요. 왜냐하면 청각장애가 있, 있으면 수십 년 동안 소통이 단절되잖아요. 그래서 나오는 눈빛이 있더라고요. 외모는 정말 달라 보이시는데 저희 아버지의 눈빛과 유사한 분들이 세네 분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을 보면서 아는 거예요. 내 눈이 슬퍼 보이는 이유는 제가 아버지를 모르는 거예요. 아버지 없음에 대한, 아버지가 무엇인지 모르는 거에 대한 근본적 스산함인 거예요. 그 이 얘기를 하는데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근데 왜 성장하면서 언니만 데려가고 우리 선생님은 놔뒀어요? 엄마 형편이 좀 두 명 다 데려가긴 그래서요?
네. 그리고 재혼해서도 잘 되지 않으셨어요.
아, 또, 음, 아, 음,
엄마가 너무 어리셨고 당시에는 제가 그런 엄마가 이해가 안 되고 너무 화가 났었는데 그리고 엄마가 백 퍼센트 이해되진 않지만 백 퍼센트 거부도 안 되는 그런 좀 더 이해가 되는 네 그러면서 그럴 수 있다는 생각도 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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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떻게 보면 해방과 자유는 이해에서 오는 것 같아요. 내가 엄마에 대한 섭섭함이나 아빠에 대한 섭섭함이나 미움이나 원노나 분노, 화 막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근데 그게 아, 조금 이해가 되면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내가 숨 쉴 만한 구멍은 마련되는 느낌. 음. 어떤 분이 저한테 아버지 어떻게 용서했냐고 물어보던데 저는 용서라는 단어가 좀 적절하지 않, 않다고 생각하고 내가 아버지가 나를 낳은 나이보다 더 나이가 먹어가면서 나와 비슷한 나이 또래 그 남자, 나보다 상황이 훨씬 안 좋은 그 남자에 대한 객관적 생각이 들면서 그냥 그 남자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생긴 거지, 무슨 뭐 내가 감히 아버지를 용서한다 뭐 그런 거는 좀 말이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러한 삶에 남편이 오셨네요.
네.
남편은 연애로 만나셨어요?
네, 같은 회사, 같은 교회 오빠였어요.
음. 아, 교회 오빠. 또 교회 오빠 성가대 하자고 하면서 또 손 잡고 또 이렇게 했군요. 결혼한 지는 얼마 되셨어요?
십삼 년 됐어요.
십삼 년 됐는데 남편은 꾸준히 잘해주는 거죠.
저희가 육 년의 난임 기간이 있었거든요.
음,
육 년 동안 저를 되게 키워줬고 남편은 좀 더 단단하게 되는 시기였고 아이가 태어나서부터는 아이에게 이제 많이 해주고 저는 그동안 이제 양육하고 하면서 여전히 좋은 엄마는 아니지만 그래도 잘 크고 있다.
음, 음, 음,
그리고 남편이 너무 잘 키웠다.
음,
그래서 엊그제 아이의 생일이었는데 이렇게 여덟 살까지 돼서 너무 잘 키웠으니까 당신 하고 싶은 거 김창옥 교수님 좋아하니까 한번 다녀오라고 해서 지금 아이랑 놀아주고 저는 혼자 보내서 왔어요.
음, 음. 아,
<laughs>
아, 남편분은 진짜 같은 남자가 봐도 그게 쉽지 않은 남자입니다. 보통 아내가 아, 나 김창옥 강사님 좋아 그러면 그 새끼가 지가 말한 대로 사냐? 이중인격자야 그런 새끼들은. 그냥 유튜브로만 말하는 새끼들. 이렇게 하는 경우가 구십팔 퍼센트인데 당신이 좋아하는 거기 콘서트 갔다 와라.
네.
애들은 내가 좀 보겠다.
네. 네.
하, 아버지와 어머니를 우리 삶에 일찍 비워졌기 때문에 그 무언가가 남편을 주신 것 같네요.
네, 맞아요. <laughs>
남편 부를 때 뭐라고 부르세요?
이름을 부르고 싶더라고요. 이제 좀 나이가 먹으니까.
지금 딱 좋을 때요. 더 먹으면 야라고 한다든지 어이라고 하는 어이! 남편에게 영상 메시지 한번 합시다.
아니씨, 어, 상처받은 나를 키우느라 너무 고생 많았어요. 앞으로도 그 분노가 가끔씩 나올 때 네, 당신의 사랑을 생각하고 또 한 번 더 다독여주는 당신이 돼줬으면 좋겠어요. 나도 잘할게.
사. 사.
사랑해.
아니. 사조요 사내.
사줘요. 샤넬.
나의 상처가 회복되도록.
나의 상처가 회복되도록.
얼굴이 회복됐네요, 지금. 박수 한번 주세요. 여자친구가 교수님을 좋아해서 강연을 들으러 따라왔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거 여자친구가 강의 좋아해가지고 이거 같이 들으러 따라왔다. 이거 쉽지 않은데. 우리 올해 사귀신 지 얼마 되셨어요?
사귄 지 한 삼 년 반 넘었어요.
아, 오래되셨네요.
네.
여자친구분은 강연을 언제부터 좋아했습니까? 좀 데이트할 때 좀 얘기하고 그랬어요? 뭐 오빠 이거 되게 좋아 들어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종종 이제 유튜브에서 같이 이제 계정을 같이 사용해 가지고 이제 뜨길래 여자친구는 그 강, 강연 본지 좀 오래된 것 같더라고요.
음. 여자친구분이 마이크 한번 잡아주세요. 여자친구가 교수님 좋아한다고 남자친구가 강연 같이 따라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대한민국 문화에서.
그래서 제가 두 장 사서 통보했습니다.
아, 저는 남자친구가 감동을 주려고 사서 같이 오자고 한 줄 알았는데 여자친구가 같이 이렇게 한 거군요. 음, 강연은 언제부터 보시고 왜 보게 되시던가요? 되게 젊은 여성분이신데.
음, 그냥 저도 다른 분들이 듣는 거랑 똑같이 그냥 심적으로 힘들 때 많이 위로를 받아서 뭐 저도 창옥님하고 뭐 법륜 스님 뭐 이런 종류 <laughs> 그런 유튜브 진짜 많이 보고 힘을 많이 얻어서
음, 음, 음. 아, 저하고 법륜 스님 강연 많이 들었어요?
네.
누가 더 잘생겼어요? 아, 얘기하지 마세요. 그런 것도 기사 날 것 같아요. 저도 스님 강연 많이 보고 도전도 많이 받고 위로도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애할 때 들으면 좋은 것 같아요. 정말로요. 결혼해서 듣는 것도 좋지만 연애할 때 들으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내가 누군지도 알아보고 또 상대방도 어떻게 우리가 서로 얘기하고 관계 맺으면 좋을지도 알아보고. 저, 제가 상대적으로 인간관계에 대한 얘기를 제가 봐도 잘하는 것 같거든요. 그게 왜 잘하냐면 제가 못한 것들이어서. 그래서 잘하는 거예요. 제가 못하고 목마르고 고민하고 실수하고 실패하고 지금도 안 되기 때문에. 근데 뭔가 구원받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 느낌이 여러분한테 가는 걸 거예요. 그러니 저보다 좀 더 후배 되시는 분들은 좀 더 덜 실패하고 좀 더 덜 후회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이제 조금씩 들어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할머니, 손자 커플입니다. 오십 년 넘는 세월 동안 상의도 없이 혼자 결정하는 남편의 위로받지 못한 오십 년. 늦게나마 할머니 마음에 평화가 찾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에 할머니와 데이트 나왔습니다.
할머니가 평소에 그 선생님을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하늘이 주신 기회다 싶어서.
하늘까지 나왔네요.
네.
이 남편이 한 번도 미안하다, 고맙다 이런 말 한 번 안 하고 지금 삼 년 전에 삼 개월을 집을 나갔었어요.
아,
내가 나가라 그러지 않아도 나가요.
누가요?
그 얘가 너무 자상하고 내 힘든 걸 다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안아주고, 한 여사 이리 와 한번 안아줄게. 저런 데서 봐도 어디서 한 여사 한 여사 돌아보면 얘야. 너무 그거 감사하죠.
희한하네요. 할아버지 씨인데 어떻게 저렇게 다를까요?
그래.
우리 손자하고 나와서 저희 사진 한번 찍으시죠. <laughs>